No, no video.
Espresso.
아, 오케이, 오케이.
Ngồi ngó hùng tao đi.
이거 맛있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나는 갈 거야, 그럼. 네.
아, 오케이.
벤탄 시장에 왔습니다. 소매치기가 유행한다 그래서 안에서 세팅을 했고요. 옛날에도 한번 왔는데 한때는 아내와 같이 와서 뭐 대충 보고 왔어요. 일단 제가 필요한 게 저 작은 가방이기 때문에 가방 위주로 볼게요. 남성용 가방. 딱 마음에 드는 가방이 보이지 않습니다.
Sorry, this one okay.
어?
Sorry, sorry.
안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가려면 가야지 뭐.
No, no video.
어.
Xanh xanh
카페? 이건 좋은데? 커피는 좀 봅시다. 옹시시 떠콩?
Coffee.
어? 카페? 어? 기다려야 하나요?
热水一点点。还好你等1分钟，你看咖啡粉开 espresso.
1分钟。아, 오케이, 오케이. 오, 정말 좋아요. Cái này bao nhiêu tiền?
18만 동, 1kg 180만 동.
아, 녹주땀이면은 좀 비싼데.
오케이. 선생님, 2kg 3만 2kg, 1kg 10% 카카, 오케이.
에이, 프로 안 돼. 야, 이거 맛있긴 한데 좀 구매하기가 좀 꺼려집니다. 좀 비싸요. 요거 한 50만 동이면 사겠다.
2kg.
먹기 남짬.
Ngồi ngó hùng tao đi.
나중에 봐. 담비야. 커피를 사려고 했는데, 아, 너무 비싸요. 야, 샤오링 맞네. 자, 저 과일을 많이 좋아하지 않지만 샤오링은 좋아합니다. 뭐가 많습니다. 여기는 저 냄머이나 이런 술 종류가 많은데 제가 먹고 싶은 건 없네요. 이 벤탄시장이 바가지가 너무 심해요. 아까 그 커피도 제가 50만 동이면은 거의 26,000원, 27,000원이에요. 1kg에. 그럼 한국보다 비쌀 수 있어요, 이거. 180만 동이면 있잖아요. 10만원, 10만원. 1kg에 10만원이 말이 안 되죠. 여기는 다 이제 먹자 라인이네요. 먹자 라인. 뭐 한국말은 많이 안 나와요. 중국말이 많이 나오고. 카페? 옹시시 떡.
다람쥐 커피?
금.
베트남 커피?
아, 베트남 커피?
베트남 커피. 이거 맛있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코리아 많이 샀어.
Organic이라서 있네, organic.
Organic.
요 향이 좋은데, 이게 문제는 가격이에요.
Black coffee 밀크.
에스프레소.
이거 100g 28만 동, 10kg 까까 25만 동.
오, 야, 비싼데? 에이, 그래도 비싸.
이거 맛있다.
갖고 와?
이거는
15만원짜리.
12만 동.
아까도 12만 동. 어? 먹자, 발매.
120.
커피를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요. 솔직히. 응? 갖고 와?
이거 맛있다.
아, 맛있어. 알아.
맛있었어.
알아요, 알아. 좀 많이 디스카운트 해줘야지.
많이 사, 많이 많이 깎아 샀어.
에헤이, 이 사람이. <laughs> 당연한 거지, 그거는. 많이 사면 많이 깎는 건 당연한 거고. <laughs>
150, 20% 깎아, 120.
아, 일단 맛이나 봅시다.
유튜버 hả? Và YouTube hả?
예. 아, 이게 덜 진한데 맛은 괜찮습니다, 이것도.
이거 109% 커피.
Cái này?
109% 커피, 이거 50% 커피는 이거 맛있다.
아.
이거 number one.
Cái này 먹기 남짬?
Hả?
남짬.
없어.
아이, 왜 없어?
아, 오케이.
아이, 먹기 남짬.
30% 깎아. 100만 동. 150, 30% 깎아 100만 동.
에이,
이거 맛있다. 100만 동.
100만도 안 돼. 아이.
30% 깎아.
아.
오케이, 준도. 얼마
오케이.
준?
아, 안 되는데, 이러면. 아, 마음이 약해져.
준도 얼마?
Bảy trăm.
아, 오케이 đi. 95만 동.
에, 검다, bảy trăm, bảy trăm.
아, 오케이, 90.
안 돼, 안 돼, 안 돼. 검다, 검다. 나 갈 거야, 그럼. 네.
아, 오케이. 70만 동, 90만 동, 오케이.
예.
80만 동, 오케이.
예, 왜 이래.
50% 깎아요.
Bảy trăm.
오케이, 오케이.
아, bảy trăm, bảy trăm 먹기.
5만 동 30, 750, 오케이.
응, bảy trăm 먹기.
오케이, 750.
어.
팔아? 팔아. 팔아.
솔직히 bảy trăm도 좀 많이 준 거예요. 여기 남짬이 충분한데.
Hello, 커피.
벤탄시장에서는 보통 3분의 1 가격이 정상가예요. 2분의 1 가격으로 그냥 삽니다. 아, 참 마음이 약해서. 커피가 나쁘진 않아요. 나쁜 건 아닌데 제가 속을 수도 있지만 그냥 알고도 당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안 비싸요.
<laughs> 안 비싸요.
커피 맛있었어. 바이바이.
아, 바이바이. 아우, 이 사람들이 보통이 아니에요. Bảy trăm 했는데, bảy trăm năm mươi로 끝까지 아주 그냥, 아이고. 야, 끝까지 웃겨서 bảy trăm으로 끝냈습니다. 이제 슬슬 체크인 할 시간이 됐어요. 돌아갈 거고요. 아, 지금 목적했던 가방은 솔직히 보이는 게 없습니다. 크리스찬 디올, 그리고 뭐, 버버리도 있고, 많네.
이거 이쁜데?
야.
Gucci, Louis Vuitton, Gucci, Montblanc, Prada,
프라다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Super Korea. À, Korea, Việt Nam.
Tôi là sống Việt Nam, sống 땀끼,
Ờ. Ở đâu?
땀끼,
Tam Kỳ hả?
Tam Kỳ.
아, 다낭,
Tam Kỳ.
À, Đà Nẵng Tam Kỳ, hiểu đúng rồi, Đà Nẵng.
À, Đà Nẵng Tam Kỳ.
<laughs> Malam, mấy năm, à, ở ngoài Việt Nam.
Mấy năm rồi? 7 năm. À, người Việt Nam đúng rồi.
<laughs> 아, 근데 마음에 드는 가방이 없어요.
Quay quay.
좀 아쉽네요.
밖에 나왔고요. 잠깐 한 바퀴 도는데도 되게 힘들어요. 오, 걷기도 하고, 약간 호텔 들어가서 좀 이제 쇼핑하고 쉬고 그러고 나오겠습니다. 후.